최기환 목사의 굿모닝 지저스 아침 묵상.
오늘은 레위기 십칠 장부터 이십 장까지 이어졌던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거룩한 삶에 대한 규례에 더해서 제사장들에게 요구되는 생활의 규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 절을 볼까요? 제사장은 그의 백성의 어른인즉 자신을 더럽혀 속되게 하지 말지니라. 제사장은 대표성을 띠고 있었고요. 제사장은 종교 지도자였습니다. 대표성을 띠는 자와 지도자는 더욱더 하나님께서 거룩할 것을 명하고 계시는 것이죠. 왜냐하면 대표성을 띠는 자나 지도자가 거룩함 가운데서 무너지게 되면 그 공동체 전체가 흔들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대표성을 지닌 제사장에게 거룩할 것을 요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장례도 함부로 참례할 수 없고 결혼도 함부로 할 수 없는 것을 오늘 주님께서는 레위기 이십일 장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이 시대를 대표하는 대표성을 지닌 자, 리더자는 누구입니까? 네, 바로 우리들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우리 믿는 자들에게 제사장이다, 왕 같은 제사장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왕, 대표성을 띠고 있는 자입니다. 제사장, 종교적인 리더자들입니다. 그들이 누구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저와 여러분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소돔과 고모라를 하나님께서 멸망하시게 하시려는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물론 그곳이 음란하고 죄로 물든 그러한 지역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멸망하시려는 것이 있었지만 그곳 가운데 대표성을 지닌 바로 믿음의 자들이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멸망하시려 했죠. 그래서 아브라함은 끝까지 하나님께 소돔과 고모라 땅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의인 오십 명만 있으면 멸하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래, 그렇게 하겠다. 삼십 명은요? 열 명은요? 그러나 그곳에서 의인 열 명조차도 찾을 수 없었기에 하나님께서는 소돔과 고모라 땅을 멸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믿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른 자들입니다. 세상은 언제나 부패하고 언제나 악으로 가득하지요. 그러나 그 세상이 정말 악으로 치달을 때가 언제입니까? 바로 교회가 교회답지 못할 때, 믿는 자들이 믿는 자답지 못할 때 그곳은 정말 악해지는 것입니다.
이 마지막 시대에 우리 네이퍼빌 교회 성도들이 특별히 이 굿모닝 지저스를 함께하고 계시는 정말 주님의 믿음으로 살려고 발버둥치는 귀한 성도님들이 의인 삼십 명, 의인 열 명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찾으시는 그 한 사람, 그 예배자가 바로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 나는 대표성이 없어. 저 목사님이, 저 장로님이 대표자지 나는 대표성이 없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여러분들 모두가 왕 같은 제사장인 것이고, 여러분들이 우리가 살고 있는 네이퍼빌 지역을 대표하며 일리노이 지역을 대표하며 미국 땅을 대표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온전히 설 때 하나님께서는 이 땅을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며 이 땅을 복내리실 것입니다. 회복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는 귀한 사명이 있습니다. 그 사명을 잘 감당하시며 리더자로서의 삶을 온전히 살아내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합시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레위기 이십일 장 말씀을 통하여서 일반 백성들이 아닌 제사장들에게 더 많은 거룩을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결혼도 조심해야 됐고 장례 또한 조심해야 되는 그 여러 가지 규정들을 제사장들은 지켜야만 했습니다. 그들은 대표성을 띠고 있었기 때문이지요. 사랑의 주님, 오늘 이 아침 대표성을 띠고 있는 귀한 성도들이 이 자리 가운데 있사오니 하나님, 우리 조금은 부담스럽지만 거룩한 부담감을 안고 사명을 지니며 이 땅 가운데 기도하며 믿음으로 온전히 승리하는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까지 네이퍼빌 한인연합 감리교회를 담임하시는 최기환 목사님의 굿모닝 지저스 아침 묵상이었습니다. 네이퍼빌 한인연합 감리교회는 이천사백삼 웨스트 디얼 로드 네이퍼빌에 위치해 있으며 주일 현장 예배는 일부 오전 아홉 시 삼십 분, 이부 예배는 오전 열한 시에 현장 예배와 온라인 예배로 드립니다. 또한 굿모닝 지저스 세븐세븐이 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오전 일곱 시 칠 분, 드림키즈가 주일 오전 열한 시, 비전 뉴스 주일 오전 열한 시 이십 분, 한글학교가 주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에 있습니다. 신앙상담이나 교회에 관한 자세한 사항은 전화 육삼공 칠구칠 팔육오오, 칠구칠 팔육오오 번으로 연락주시기 바랍니다.